한 6시간 정도. 안녕하세요. 카이저와 플레라인에게 라인 1대1을 패배한 3시즌 역할 고정 돌격 55등 출신 폭주기관차를 이길 예정인 아카펠라 입니다. 화이팅 합시다. 이 새끼 뭐야. <laughs> 아니, 나를 위해서 계정을 파왔구나. 미친놈이. 아야, 아파워. 이 자경에서 일리아리를 처한다는 것은 이길 마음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나요? 일리아리 들고 딜량이 500인데 이거. 예? 일리아리 딜량이 500인데 이거. 아니, 새끼가. 아, 뭐해? 야, 나 마이크 끄고 말한 걸 그렇게 해버리면. 일리아리 팀보에 있나? 다행이다. 없다. 아, 근데 죽어버렸네? 아, 나왔네. 오리사. 준피님, 오리사 좀 패주세요.
예?
오리사 패달라고. 아나를 박아버렸어. 준호를 박아버렸어.
나왔다고요?
예. 박아버렸어. 박아버렸어.
존나 더러워요.
감사해요. 캐서디 어디 있지?
뭔 소리야?
아유, 불쌍한 놈.
뭐?
너 말고 임마. 막았어요. 이야. 이야, 오늘 상태 좋은데? 아카펠라치오 개피. 나이스.
개더러워요.
뭐가? 닉네임을 읽은 거잖아. 주소 잘못 찾으셨어요. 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돌진 맞아서 성주님이 푸시가 나라 쳐요.
살벌한 놈.
뭐 하세요?
야, 다 누웠어. 뭐하세요가 아니고. 야, 저의 환상적인 망치가. <laughs> 둠피스트 화물로 셀프 블로킹을 하네. 근데 나 진짜 잘했는데?
포경수술 했어요?
네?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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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지금도 여전하다고 생각함.
얘들아, 나 원숭이 보여줄게. 야, 나야! 살려! 어이! 어이, 오지마. 살려줘야지. 어이? 아이, 미친 새끼. 티베깅을 그냥 야무지게 막아버리네?
안녕히 가세요.
에, 점프 잘못했죠? <laughs> 쳐다보는 거 봐, 이 새끼, 제발. 아니, 탱글 윤재야, 좀 잘 좀 해봐. 어? 2kill 3death가 뭐니? 너의 저력을 보여주렴. 지랄. 아. 야, 너 라인을 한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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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도 라인 할게. 와, 깜짝아, 이씨. 와, 이 새끼 뭐지? 야, 방심하지 말자. 나 이겨야 돼. 라인 하지 말고 원숭이 계속 하자.
뭐야? 진짜 기묘하네. 라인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래놓고 쟤 갑자기 빡게임 하는 거 아니야? 제발 져주세요. 근데 방심유도에 3점을 태우는 미친놈은 없긴 해요. 네. 에이요. 어? 어? 얘들아. 좆됐어. 좆됐어. 해주세요. 키리코, 야! 화물! 어이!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막으면 그만. 키리코 미친새끼, 너의 인생을 제대로 즐기고 있구나. 어? 근데 이거 방심하면 안 된다? 이러다 짐. 진짜임. 이건 진짜임. 이러다 밀리는 수가 있어. 개새끼야. 야! 화물! 아니 또 언제까지? 또 언제 여기까지? 와 진짜 이 무서운 놈들 이거. 이러다 질 듯. <laughs> 제대로 하자. 아 이러다 진다고. 빨리 1, 2 제대로 하자 우리. 이러다 진다니까. 어휴. 아 씨발 지자. 어. 내가 말했지, 이러다가 밀린다고. 어? 아니 나 이거 왜 줘야 돼요? 5연패잖아요 이거 지면.
야, 이 똥멍청이들아, 어? 어, 마이크가 왜 안 되지? 아니, 마이크 왜 안 돼? 야, 마이크 왜 안 되냐? 야, 이 멍청이들아, 어? 니 못 듣죠? 예? 마이크가 왜 안 되지? 아니, 난 게임, 잠깐만. 뭐 어떻게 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들리세요? 예, 들리시면 말 좀요. 예. 마이크가 망가졌는데요, 이거. 야, 이 멍청이들아.
Hey, can win, can win.
어, 이 뭐야?
No GG.
들리네? 아니, 씨발, 잘 좀 해봐요, 얘들아. 어?
We widow fucking noob, but we can win.
Who are you? 어, who are you? I can't see you. Your nickname. 뭐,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니, <laughs> 아니, who are you? 누구세요가 아니고요. Who are you? 겐지?
Okay, I know, I know.
You 겐지? 아니, who are you가 아니고 You 겐지?
I'm Genji, I'm Genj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you can win.
누구세요?
<laughs> 아, 라인, 라인, 라인. 레인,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람도 안 들리네. 야, 잠깐만. 그럼 내가 아까 야, 이 똥멍청이들라는 것도 다 들린 거 아니야? <laughs> 아, 씨발, 부끄러워.
5, 4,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 위도, 위도. Nice, 겐지.
Nice, nice.
어, I love you.
누구세요?
어, 와, 우와.
어, 누구세요?
이야, 이야.
어,
이야, 이야.
Hey, you know Haksa? I'm Haksa.
어, 학살. 학살? Do you know, 아, <laughs> 잠깐만. 학살. 어, 오케이, 학살. 어, 학살 very good. How about who are you?
No, wait, wait.
Do you know who are you?
I know, I know. Who are you fucking noob?
어. 아, who are you, noob?
Yeah.
뭔 소리야? <laughs> 어, why? Why you noob?
Oh.
어. Thank you, thank you. 어.